시작.
신발.
네.
예. 아디다스, 나이키.
아, 아디다스.
아디다스, 나이키, 뉴발란스. 뭐?
그
조던.
검색. 검색할 때 쓰는 거.
검은색?
뭐라고?
뭐?
검색 할 때 쓰는 거.
검은색. 검은색 뭐? 신는 거?
어.
아디다스.
검색 할 때 쓰는 거.
검은색. 하얀색. 신는 거.
어.
아디다스.
라고.
뭐? 화내지 말고 천천히.
클래스룸 앞에 있는 거.
뭐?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우리 브랜드.
브랜드.
유명한 거.
뭐?
핸드폰 브랜드.
천천히.
핸드폰.
크게. 아.
핸드폰.
핸드폰. 삼성. 애플. 삼성.
나이키 경쟁자. 나이키 경쟁자.
천천히.
나이키 경쟁자.
나이키. 나이키. 너. 나. 나.
운동 브랜드.
나 뭐?
운동.
나. 물. 마블.
피자.
피자?
어.
피자?
빠바바바바.
도미노 피자.
내 폰.
내 폰. 아이폰.
준준극장 구독이나 말아라 해. 이거 이거 정답으로 할게요.
일 등 상품권.
천천히.
일 등.
십 센티미터.
이거.
큰 거.
그 커피 커피.
천천히. 입 크게.
커피 파는 거.
엄마?
커피. 넘겨 넘겨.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요. 그 어, 굉장히 말이 안 통하는 친구들.